안녕하세요, 윤수 프로입니다. 클럽 무게를 이용해서 250m 이상 편안하게 힘으로 때리고 패고 막 이런 게 아니고, 탄력을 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클럽 무게를 이용해서 툭, 툭 클럽이 막 이렇게 빠져나가게 해서 거리를 보내게. 이게 기술입니다. 기술. 다, 다 빠져나갈 때 공이 맞게 하는 기술. 이게 쉬운 기술은 아닌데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인데 어렵죠. 어려운데 실질적으로 쉬운 기술은 아니죠. 이것이 쫙 날아가죠. 이렇게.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체계적으로 이렇게 배우면은 쉽게 몸에 부대끼지 않고 힘이 약하더라도 클럽을 다루고 클럽을 다루는 기술을 배워서 최종적으로 비거리를 나게 나서 힘이 아니고 아주 가볍게 잡아서 헤드가 튕겨 나가는 타이밍을 잡아 나가는 쪽으로 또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날아가죠. 이렇게 맞는 템포, 타이밍 이런 부분을 잘 조절하고, 이 막강한 클럽, 이 드라이버 이 파괴력을 내가 손으로 쥐는 게 아니고 이것이 가지고 있는 무게를 이용을 하고 하면은 그냥 뭐 자세 같은 것도 신경 쓰지 말고 그런 거는 나중에 초식을 통해서 만들어 주니까 그냥 툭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툭 놔줘도 툭 놔줘도 툭 놔줘도 거리가 일반 남성 같은 경우는 한 240, 50은 경우는 편안하게 가죠. 툭. 여성 같은 경우는 한 170에서 180, 많게는 200. 툭, 툭, 툭 해도 거리가 나죠. 부드럽게 잡아서 클럽이 달아나지 않게만 해가 탁 놔두면 엄청 가버리죠. 이렇게 무지막지한 비거리가 나죠.
툭, 툭 던졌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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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나갈 때 이렇게. 근데 이게 본능을 억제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본능은 때리려고 할 건데, 클럽이 기준점을 향해서 원의 기준점에서 나아가게 얼마 해주면 엄청 거리가 나죠, 이게. 한 260 날아간 것 같은데. 엄청 날아갑니다, 이렇게. 원의 중심점에서 원을 두고 나가게, 튕겨나가게. 손과 팔은 실의 역할을 해줘야 되고, 실과 같이 해줘야 되고, 그립은 무한 부드럽게 하고, 그래서 백스윙해서 여기서 놔줘 버리면은 지가 알아서 탁 튕겨가지고. 이거는 조금 미스샷인데, 미스샷 나더라도 이 행위, 이 내용을 계속 꾸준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 몸이 들어오게 탁 때리는 게 아니고 구심력과 원심력만 이용하게. 그러면은 클럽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충분히 몸이 그걸 클럽을 잡아 나가는 게 아니고 놓아준다, 릴리스한다. 그렇게 해서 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툭, 툭, 툭 해서 진짜 진짜 부드러운 것 같은데 거리는 엄청 날아가죠. 엄청 날아가죠, 거리가. 여기에 무게를 이용하는 겁니다. 똑같이.